아, 에바네 진짜. 밍 타고 다니는 거 싫어해요? 야, 저런 템 있으면 이거 뉴비들이요 게임을 하겠어요? 신고해. 밍. 개빡치네.
시로 서든 개 못해.
아니 아니 버블파이터로 또 그러면. 근데 버파는 남이 무슨 무기를 꼈는지 보여가지고 기본 무기로만 싸우는 거로 하면은 다 찌발릴 수 있음. 시로의 버파 실력은 어느 정도일까? 아니 솔직히 실력은 좀 태화 있어도 찌발리진 않지 않을까? 근데 사람이 있을란가 모르겠네. 방금 들어가 봤는데 사람이 몇 없어.
현재 이 게임은 운영자가 없습니다.
구라치지 마! 운영자가 없진 않아. 미안한데. 일단은 나 왜 이렇게 무기가 많냐? 이거 그냥 오랜만에 들어오면 복귀 선물로 주는 건가 봐. 근데 제가 이 쓰던 이 글로리 샷건이라는 게 캡틴 그로우 샷건의 하위 버전이거든요? 아, 말 두찌! 나 두찌 없나? 있네. 그래, 두찌 나오고서 럭셔리 라메가 나왔는데 얘가 너무 귀여운 거야.
최대한 대가리 작은 애 껴야 되거든요. 헤드샷 안 맞으려면 이게 벽에 기대면은 얘 머리가.
밍! 잡혔어요! 와, 나 너무 오랜만에 썰린다. 아, 잠깐만. 야, 감도 왜 이렇게 빠른데?
감도 이거 키보드 이걸로 가능.
어, 된 거 같기도? 야, 너무 오랜만이다. 죽어! 뒤져! 야, 어딨어!
크크 양민색.
아! <laughs> 아니, 왜 알바트로스 꼈는데 점프가 안 되냐고! 아니, 점프가 잘 안 돼. 봐봐. 어, 프로타입 점프를 좀 잘해야 되는데 점프가 잘 안 된다고요? 아, 됐! 미! 됐! 미! 하헤, 싫어져! 저 끼가! 아니, 저게 진짜 얍삽한 낀 게 돼지! 돼지 캐릭터 끼고 라이플 저거 끼면 뭐가 돼요? 뒤져! 뒤져! 야, 내 총 왜 이렇게 안 좋아? 밍! 헬이요, hell, hell, hell. 야야야! 망치 들고 있잖아! 죽여! 좋아! 어, 나 저러는데? 나 진짜 저러는데? 터졌다, 터졌다! 뒤져! 야, 핵 쓴다고요, 이 돼지 끼! 이 핵 쓰잖아! 아, 에바네, 진짜. 아니, 카트 타고 다니는 거 싫어해요? 야, 저런 템 있으면 이거 뉴비들이요 게임을 하겠어요? 신고해. 진짜. 으아, 개놈 새끼가! 개놈 새끼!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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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우리 팀 뭐냐고! 우리 팀 뭐냐고! 좋아, 좋아. 사 대 삼이야, 사 대 삼. 이번에 좀 사람, 사람들 잘 만났어. 좋아. 아, 까비. 그래도 전판보단 조금 괜찮은지도?
사면 깨진 범인은 항상 그 자리에 있다.
아이, 개새끼야! 너 구하다가 뒤졌잖아! 아! <laughs> 아, 진짜 우리 팀 그만 죽으라고! 야, 한 명 순하다! 아, 또 죽었네, 쟤. 아, 나 정말. 야, 얘는 왜 해를 안 하고 가만히 있어? 아니, 기방하는 거 보소. 개압습하네. 가서 죽여야겠어. 내가 갈게! 아. 아니, 기방 선 넘네! 얘들아, 정, 지, 진격해, 진격! 사사게요! 아, 잘못 던졌어. 아, 그래도 조금 거리 좀 좁혔다. 일 점 차! 일 점 차면 나쁘지 않은데요? 버블 십 회, 팡 이 회, help 팔 회야. 밍. 야, 잘할 수 있지? 어, 이, 이 자식 뭔가 캐릭터가 준의 고인물인데? 저거 고인물만 쓰는 캐릭터인데? 어, 저기 뭐, 저 개 못하는 새끼 있는데? 얘 죽여버려야겠다. 빠세! 아, 아, 아. 잘했다, 얘들아, 잘했다. 얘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말자. 기방만 하면 이긴다. 온다, 온다. 어딜 죽어? 어딜 죽어? 어딜? 어, 어. 야, 뒤에 여기! 여기 돼, 돼지 새끼 있어, 여기 돼지 새끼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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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기방해, 기방. 못 오게, 못 오게. 이건 몰랐지, 이건 몰랐지. 야하! 개꿀! 나이스! 스타! 트리플 킬! 예, 예. 아, 레드팀이 압도적인데요. 이거 뭐 기방을 안 해도 될 정도의 수준으로 됐습니다만. 그래, 그래. 다음에 또 만나자. 다음 판에 또 만나. 어, 그래, 그래. 아, 신나! 잠깐만, 우리 좀비 대전 해보자. 좀비 대전. 제발 나 좀비 안 되기를, 제발. 아, 제발 나 아니겠지? 제발 나, 나, 나 진짜 왕따하기 싫. 이라씨! 아, 진짜 나냐고! 진짜! 얘들아! 그만해! 얘들아, 나야! 얘들아, 나라고! 야, 이놈 새끼야! 너 내 친구가 되라! 너 민겨! 너 내 친구가 되라! 민겨! 이야! 나 화났어! 다 죽어! 너 죽어! 너 죽어야 돼! 넌 죽어야 돼! 너 죽어! 오케이! 야, 너 좀비 됐다! 야, 한 마리 좀비 됐고, 두 마리 좀비 됐고, 야, 좀비 된 애들 빨리 열심히 잡아라, 애들. 팔 초 남았고, 저기도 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이씨, 일 초 남았고. 그래도 나를 죽이진 않았네. 아. 아니, 왜 딱 내가 좀비가 되냐고. <laughs> 진짜 하기 싫었는데.
왕따 좀비! 내가 이래서 좀비 모드 안 해. 다음에 누가 왕따 되나 보자. 제발. 난 아니겠지. 나 아니다! 누구야! 얘다! 야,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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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따 시켜! 왕따 시켜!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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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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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어떠냐 왕따가 된 기분이. 그래, 이렇게 왕따 된다니까요. 얼마나 마음 아파요. 도망가 너. 안돼! 안돼! 죽는다! 죽었다. 에휴, 태어난 거 이렇게 늦게 태어나. 네, 죽여, 죽여, 다 죽여! 이 새끼 잡아라! 죽여! 일로와, 뽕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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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망치. 나오세! 에이, 넌 이제 내 친구야. 내 거야, 내 거라고, 내 거, 내 거라고, 내 거. 저놈 잡아라, 저놈 잡아라, 이놈 잡아라, 이놈 잡아라, 이놈 잡아라. 야, 이제 어딜 도망가. 도관에 든 쥐야. 이, 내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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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 아, 모든 좀비를 다 만들었다. 밍. 죽여, 걔만 죽이면 끝이야, 나 해. 잠깐만, 우리 팀 레벨 왜 이러죠? 초록색 물병? 이건 좀 아니지. 야, 헬 못하게 하라고, 헬 못하게. 야, 이 새끼야! 야, 폭을 어디다 던지는 거야, 이 좀 새끼야. 지금 와서 같이 쏘라고! 빨리 와서 헬을 해! 이 새끼야! 진짜 전혀! 저 이제부터 소리 지르지 않겠습니다. 소리 지르지 말고 침착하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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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에야, 에야, 저 죽는 거 아니지? 죽으면 어떡해! 유, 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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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이요, 헬, 헬이요. 헬 안 해! 이래서 내 이 대 안 한다고? 야, 뭐하냐고! 헬! 헬 안 하는 거 뭐냐고! 아, 진짜 팀 차이! 아니, 레벨이 아, 나보다 낮으니까 봐줄게. 뉴비한테 뭐라 그러면 안 되지. 안 그래도 뉴비 없는 게임인데. 이런 썩을. 뭐지? 나이스, 우리 팀! 먹어. <laughs>
아이고, 뉴비 다 정든다.
짜헤이! 이러시키 이러시키.
우 newbie teabagging 우.
그야하 나이스! 밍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잠깐만, 우리 팀 레벨 왜 이러죠? 초록색 물병? 밍. 야, 폭을 어디다 던지는 거야, 이놈 새끼야. 빨리 와서 해를 해! 마지막에 욕해서 미안하다.